안녕하세요. 회생파산 전문 변호사 장현정입니다. 다양한 채무조정 제도들을 살펴보고 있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사전 채무조정 제도인 프리워크아웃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프리워크아웃은 신용회복위원회에서 운영되는 프로그램인데 신용회복위원회와 협약을 맺은 금융회사의 채무가 있을 경우에 신청할 수 있어요. 프리워크아웃은 연체일수가 삼십일 일 이상 팔십구 일 이하이면서 신청일 기준 육 개월 이내 신규 발생 채무액이 총 채무액의 삼십 퍼센트 미만인 경우에 신청할 수 있는데요. 재산평가액이 무담보 채무 총액을 초과하지 않으면 신청이 가능하세요. 다만 연체일수가 삼십 일 이하인 경우에도 신청 전 일 년 이내에 누적 연체일수가 삼십 일 이상이면서 실수령액 기준 연간소득이 사천만 원 이하라면 프리워크아웃 신청이 가능하시고요. 프리워크아웃의 경우 조정대상 채무액 기준으로 채권사인 금융회사의 과반수 동의를 얻으며 확정이 되는데요. 최장 십 년이라는 범위 내에서 상환기간을 조정할 수 있어요. 또한 연체 이자를 감면하고 채무자분들의 상환 여력에 따라서 약정이자율의 삼십 퍼센트 내지 칠십 퍼센트 내지의 범위에서 이자율이 인하되고 있거든요. 최고 이자율은 연 팔 퍼센트, 최저 이자율은 연 삼 점 이오 퍼센트를 하고 있어서 약정 이자율이 연 삼 점 이오 퍼센트 미만인 채권은 약정 이자율이 그대로 적용이 되세요. 신청 당시 대학생, 미취업 청년, 군 복무자 등 사회 취약계층에 해당되는 경우에는 약정 이자율의 칠십 퍼센트 범위 내에서 이자율이 인하가 될 수 있고요. 취업 성공자의 경우에는 이자율이 삼 점 이오 퍼센트로 일괄 적용된다고 보시면 되세요. 확정 이후에는 누적 납입기간이 일 년 경과할 때마다 최초 조정 이자율에서 한 십 퍼센트 정도씩 사 년간 이자율 인하 혜택을 받으실 수 있어요. 다만 사전 채무조정의 상환 방식은 원리금 균등 상환이기 때문에 상환기간을 장기로 할 경우 초기 이자 부담이 큰 점은 유의를 하셔야 되세요. 이렇게 프리워크아웃은 최대 십 년까지 나눠낼 수 있도록 하고 있는데요. 개인회생은 삼 년만 내면 되는데 그럼 전부 다 개인회생을 하지 누가 신용회복위원회 프리워크아웃을 하나요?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을 텐데요. 프리워크아웃의 장점도 있어요. 프리워크아웃을 신청하면 신청 다음 날부터 본인과 보증인에 대한 추심이 즉시 중단이 되고요. 단기 연체 정보의 제공이 중단되기 때문에 금융채무 불이행자로 등록되지 않아서 신용회복에 유리한 점이 있어요. 그리고 프리워크아웃은 개인회생에 비해서 신청 서류가 간단하고 신청 비용도 오만 원으로 저렴해서 접근성이 좋아요.
물론 개인회생을 신청할 수 있는 조건이 되어서 개인회생을 신청하게 되면 이자는 모두 탕감되고 원금도 일부 탕감될 수 있는 혜택이 있어서 유리할 수 있지만, 개인회생을 신청할 수 있는 조건이 되지 않을 경우에는 신용회복위원회의 프리워크아웃 제도를 활용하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되실 수 있으신 거죠. 참고로 프리워크아웃은 신용회복위원회에서 진행하는 프로그램이어서 저희 변호사가 프리워크아웃을 대리해서 접수해드리지는 않거든요. 신청하고 싶으신 분들의 경우에는 신용회복위원회에 문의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번 시간에는 채무조정 제도 중에서 프리워크아웃에 대해서 살펴보았는데요. 보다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저희 법률사무소에 전화로 문의를 주시거나 댓글을 달아주세요. 지금까지 장현정티비의 장현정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